사랑하는 여러분, 한 주간에도 평안하셨습니까? 오늘은 제오십 과 어떻게 외로움에서 벗어날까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나눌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말씀이고, 외울 말씀은 디모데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읽겠습니다. 외로움은 인간이 느끼는 감정 중에서도 가장 견디기 힘들고 슬픈 감정입니다. 오늘은 외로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외로움에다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얼마나 위험한지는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 통계청이 발표한 통계를 보면 이십 대 청년들의 자살 원인 중 두 번째가 바로 외로움이었습니다. 그런데 본문을 보면 감옥 안에 억울하게 갇혀 깊은 외로움 속에 거하는 중에서도 조금도 흔들림 없는 삶을 살았던 한 인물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도 바울에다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그에게서 어떻게 해야 외로움을 극복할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예. 사도 바울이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해 선택한 방법은 무엇이었을까요? 예. 그리고부터 무엇이었을까요? 가로치시고 예, 문제 제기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어떻게 하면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인들이 어떻게 하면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사도 바울의 본을 통해서 그 방법을 배워보려고 합니다. 첫째로 함께 읽으면서 줄을 칩니다. 사도 바울은 믿음의 형제자매와 교제하였습니다. 줄치고 믿음의 형제자매와 교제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데마와 같은 사람이 자신을 배신하고 세상을 향해 떠났지만 그는 마음의 상처를 받아 교제를 닫거나 하지 않고 그의 영적 아들이자 후계자인 디모데에게 속히 오라고 말합니다. 또한 혼자서 오지 말고 마가 요한까지 데리고 오라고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외로움을 극복하려면 반드시 다른 사람들과 교제를 해야 합니다. 특히 기독교인들은 영적으로 한 몸인 교회 공동체 식구들과 교제해야 합니다. 예, 이처럼부터 교제해야 합니다까지 줄을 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대체로 우리가 세상 살다가 사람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이 생기면 어떻게 합니까? 교제를 이렇게 단절합니다. 만남을 단절해요. 그래서 홀로 혼자서 이렇게 지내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리하면 그리할수록 우리의 외로움은 더욱 크게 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할 때는 믿음의 형제 자매들과 반드시 교제를 계속 이어나가야 합니다. 어느 목사님은 소그룹에 대해 다음과 같이 설명하셨습니다. 소그룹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소그룹 모임은 나의 이야기를 하는 곳입니다. 내 속의 이야기를 하고 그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있는 곳, 함께 기도해주는 믿음의 동역자를 얻는 곳, 그것이 바로 소그룹 모임입니다. 우리 세한교회도 구역, 기관, 중보기도팀 같은 소그룹 모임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치입니다. 구역, 기관, 중보기도팀 같은 소그룹 모임들까지 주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 두세 사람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믿음의 형제자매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며 삶을 나눈다면 세상 어디에서도 얻을 수 없는 믿음의 동역자들을 얻게 될 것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외로움을 치유하고 삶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한교회라는 세한의 가족 공동체로 이렇게 함께 불러주셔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는 많은 이 소그룹 모임들, 믿음의 형제자매들과 교제하는 모임들이 있습니다. 예, 구역이 있고 기관이 있고 중보기도팀 같은 모임이 있고 또 여러 봉사하고 헌신하는 모임들이 있습니다. 이런 모임들에 여러분 열심히 참여하셔서 함께 하셔서 형제자매들과 믿음의 교제, 선한 교제들을 많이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외로움에서 벗어날 수가 있을까요? 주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둘째로 사도 바울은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였습니다. 줄치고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에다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그는 비참하고 외로운 감옥 안에서도 무기력하게 시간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그는 디모데에게 성경을 연구하고 자기 몸을 따뜻하게 관리하기 위해 가죽 종이에 쓴 성경과 겉옷을 가져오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에서 우리는 결코 낙심하거나 자포자기하거나 자기 몸을 함부로 하거나 무기력하게 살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외로운 감옥 안에서도 시간을 선용하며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는 경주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역시 사도 바울처럼 외로움을 극복하기 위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외로움의 고통 때문에 오는 원망, 좌절, 자포자기 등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신다면 시간을 복음화하시기를 바랍니다. 주치입니다. 외로움의 고통 때문에 오는 원망, 좌절, 자포자기 등에서 벗어나기를 원하신다면 시간을 복음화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줄을 치시고 시간의 복음화에다 동그라미 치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해 가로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하며 여러분의 시간을 값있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까지 가로하시고 시간의 복음화 동그라미 친 것에 연결을 해놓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시간의 복음화하라는 개념은 우리의 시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시간 가운데 우리가 우리의 시간에 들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여러분의 시간을 사용하시라는 것입니다. 가급적이면 혼자 집에 계시지 마시고 교회에 오셔서 기도도 하고 전도도 하고 봉사도 자발적으로 하시기를 바랍니다. 나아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일까 고민하며 적극적으로 시간을 선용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외로움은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반드시 극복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코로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대면으로 이렇게 함께 모여서 교제를 나누지 못하고 또 예배드리지 못하는 상황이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까 잘 고민하면서 여러분 시간을 복음화하시기를 반드시 바랍니다. 그리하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셔서 외로움에서 반드시 극복을 하게 하실 것입니다. 자, 또 어떻게 사도 바울은 외로움을 극복했고 또 우리는 사도 바울에게서 무엇을 배울 수가 있을까요? 함께 읽으면서 줄을 칩니다. 셋째로, 사도 바울은 성령의 임재를 확신하며 하나님과 교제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줄을 치시고 성령의 임재를 확신 동그라미 치시고 하나님과 교제 동그라미 또 치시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내 곁에 서서 나에게 힘을 주심은 나로 말미암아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이 듣게 하려 하심이니 내가 사자의 입에서 건짐을 받았느니라. 주께서 나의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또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구원하시리니 그에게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바울은 비록 외로이 감옥에 갇혀 있었지만 주께서 내 곁에 서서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하나님께서 자신을 돌보시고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을 확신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하나님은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지금 우리의 심령에 계시고 우리의 우편에 계시고 우리의, 우리의 모든 삶과 시간 속에서 장소 속에서 하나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따라서 여러분 홀로 계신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여러분이 함께 하신다는 확신을 가지고 그분과 기도함으로 예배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함으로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시고 하나님의 임재를 속에서 여러분 하나님과 교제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러한 모습은 우리 구주 예수님에게서 발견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으며 그와 함께 하였습니다. 이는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고치시는 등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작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앞둔 시점에는 단 한 사람도 예수님과 함께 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마저 모두 그들을 배신하고 말았습니다. 배신하였습니다. 군중들은 그에게 침을 뱉고 돌을 던지며 모욕을 했고 함께 처형당한 강도 중 한 사람조차 그를 버렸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셨고 우리의 영원한 구원자요 위로자요 참된 친구가 되셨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처럼 그리고 예수님처럼 하나님 아버지의 임재를 확신하고 그에게 모든 상황을 아뢰며 날마다 그의 앞에서 나아가는 친밀한 교제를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예전에 우리 우리 성결교회의 위대한 믿음의 선배님 중에 한 분이신 우리 이성복 목사님 어, 말씀하시기를 항상 이 오른손을 이렇게 주먹을 쥐고 다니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이 여쭙더니 이 오른손 이렇게 쥐고 다니는 이유는 지금 나는 예수님과 늘 손을 붙잡고 동행하고 다닌다네, 하나님의 임재 속에 나는 늘 하나님과 함께하고 다닌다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합니다. 우리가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겠다 하지만 그렇게 하나님이 나와 늘 함께 하시는구나, 나와 늘 동행하시는구나, 이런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확신하는 그런 믿음을 우리는 본받고 우리는 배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함께 줄치며 읽습니다. 사도 바울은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며 돌보았습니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우며 돌보았습니다. 아까 줄을 치고 필요를 채우며 돌보았습니다. 딱 동그라미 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비록 감옥 안에 갇혀 있었지만 그의 영혼은 자유롭게 바깥에 있는 사람들의 필요를 채우며 돌보았습니다. 먼저 그는 감옥 속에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 등을 기록함으로써 많은 성도들의 영적인 필요를 채우며 돌보았습니다. 이처럼 그가 주칩니다. 외로운 감옥 속에서도 많은 영혼들을 돌보며 그들의 필요를 채워주기 위해 노력하자 하나님은 그에게서 외로움을 거두어 가셨습니다. 그래서 마음의 천국으로 누구보다 평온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다. 예, 외로움을 거두어 가셨습니다까지 줄을 치시기를 바랍니다. 삶이 외롭고 우울하시다면 여러분의 인생에만 함몰되지 마시고 다른 사람의 필요를 돌보시기를 바랍니다. 주위에 둘러보면 예수님의 사랑을 필요로 하는 대상이 한둘이 아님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내 손을 내밀 때 나의 우울함도 외로움도 사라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외로움은 분명히 인생 가운데 감당하기 힘든 큰 슬픔과 위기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들인 우리들은 그 외로움조차도 넉넉히 감당할 수 있는 은혜를 공급받는 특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이제 우리는 사도 바울처럼 믿음의 형제와의 교제를 지속하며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에 대한 확신을 갖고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의 필요를 돌아보고 특별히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이웃에게 그 한없는 사랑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외로움을 극복하고 마지막까지 승리하는 인생을 살 수 있게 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자, 말씀과 만남을 보겠습니다. 일 번, 삶 속에서 깊은 외로움으로 괴로울 때가 있었나요? 그때 어떠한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노력하였는지 서로 이야기해 봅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혼자 있게 되면 반드시 외로움을 느끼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외로움을 많이 느끼셨을 것이고 또 지금도 외로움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이러할 때 우리는 신앙인으로서 우리의 성경적인 방법, 우리 신앙의 믿음의 선배들이 보여준 본을 보여준 외로움의 극복의 방법대로 우리의 외로움을 극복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 번, 사도 바울이 외로움을 극복한 방법은 무엇이며 현재 내게 가장 필요하며 노력해야 할 방법은 무엇인지 말해 봅시다. 예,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네 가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먼저 믿음의 형제 자매와 교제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외로움은 외로울수록 믿음의 형제들과 함께 교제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고 함께 예배하고 함께 삶을 나누시기를 부탁합니다. 두 번째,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의 시간을 복음화하시기를 부탁해요. 시간을 복음화한다는 것은 내 귀한 시간을 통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을 찾아서 행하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시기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입니까? 그 시간을 그것을 계획해서 여러분의 시간을 들여 여러분 시간을 지혜롭게 사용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또 여러분의 외로움에서 극복되시기를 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하며 하나님과 교제하라는 것입니다. 외로움은 외로울수록 우리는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다. 우리의 심령, 우리의 심사를 설계하시고 또 우리 만지시고 또 관리하시고 또 우리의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 앞에 여러분 끊임없이 나아가 여러분 교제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번째로 다른 사람의 필요를 채우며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며 나누는 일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외롭다고 내 자신의 문제만 함몰되지 마시고 내 자신의 문제에만 갇혀 계시지 마시고 눈을 들어서 생각을 전환하여 다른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보고 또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 일에 나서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면 나의 외로움은 자연스럽게 사라질 것입니다. 세 번째, 주변의 삶의 무게로 슬픔과 위기에 빠진 사람이 있는지 돌아본 후 그들에게 예수님의 깊은 사랑을 전하도록 합시다. 네, 실천 과제입니다. 특별히 이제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의 탄생을 맞이해서 이 땅에 힘들고 어렵고 지치고 또 피곤하고 낙심하고 절망과 좌절과 속에 있는 우리 불우한 이웃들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사랑을 베풀고 나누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어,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확산으로 인해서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로 격상되고 그리하여 모든 예배들이 이제 비대면 상황으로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부디 비대면 상황이라 할지라도 어, 사랑하는 여러분, 삶의 현장에서 예배를 충실하게 드려주시고 또 어, 구역 식구들과 함께 교제하고 또 삶을 나누고 기도하는 일에 열심을 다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우리의 상황이 여의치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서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신앙을 잘 지키시기를 바라고 또 가정의 자리, 신앙의 자리, 교회의 자리를 잘 지키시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